안 해? 어? 네가 귀여운 걸 알아? <laughs>
안 씻고 온다더니 뭐 감고 왔네.
아이고 귀여워.
그래?
아이고 귀여워.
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앉아. 옳지. 콕.
오.
옳지. 앉아. 옳지. 엎드려. 옳지.
오. 오. 아니 네가 왜 개가 되는 거냐고. <laughs> 아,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한다. 씨발, 뭐 유럽보다 더 떨려.
야, 한 번만 더 해보자.
한 번에.
이번에 진짜 원큐?
한 번에. 치기? 아, 씨발! <laughs> 다시 돌려.
아니 아니.
아니, 다시 돌려보자.
아, 카레 먹자고. 아니 카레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우니로 바꿔야겠다. 그냥 우니가 물풍선이 두 개라서.
근데 속도가 배지가 빠르다 아니?
그렇지. 근데 우니랑 배지는 속도가 별로 차이가 안 나. 오오오오 오오오.